아무도 조용한 새해 시작을 예상하지 않았던 시간 대전 컨벤션 센터 제이전시장 앞은 이른 새벽부터 모여든 수많은 인파의 발걸음으로 가득 찼고 차가운 겨울 공기 속에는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동시에 감돌고 있었습니다. 전국 투어의 한 페이지에 불과하다고 보기엔 현장의 열기와 분위기가 사뭇 달랐습니다. 이곳에서 막을 올린 것은 단순한 대중 가수의 콘서트가 아니라 한 해의 감정과 기억을 통째로 열어젖히는 거대한 문화적 의식에 가까웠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전국 투어 I'm Hero 이천이십오 대전 공연은 그렇게 조용하지만 압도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숫자로만 보면 흔한 투어 일정 중 하나일지 모르나 현장에서 직접 마주한 순간 그 의미는 완전히 다르게 다가옵니다. 이번 대전 공연은 오늘을 시작으로 삼 일간 이어지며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늘 관객 참여형이라는 수식어로 설명되어 왔지만 이번 대전 공연에서는 그 개념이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으로 확장되었습니다. 무대 위의 가수와 객석의 팬이 분리된 전통적인 구조를 넘어 관객 자체가 공연의 유기적인 일부가 되는 방식이 채택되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감상하는 소비자가 아니라 공연의 서사를 함께 만들어가는 능동적인 구성원이라는 감각이 도입부부터 끝맺음까지 전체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공연 관계자들은 임영웅 콘서트가 가진 가장 큰 차별점이자 특징으로 예측 불가능한 즉흥성을 꼽습니다. 일반적인 콘서트가 철저하게 계산된 세트리스트와 정교한 연출에 의해 기계적으로 움직인다면 임영웅의 무대에는 생동감 넘치는 순간들이 곳곳에 숨겨져 있습니다. 특히 영웅 노래자랑으로 불리는 노래방 코너는 매 회차마다 완전히 다른 풍경을 자아냅니다. 어떤 곡이 선정될지, 임영웅이 관객에게 어떤 노래를 요청할지 그 누구도 사전에 알 수 없습니다. 오직 현장의 반응과 관객의 손짓 하나에 따라 무대의 흐름이 유연하게 바뀌며 그 즉각적인 호흡이 공연 전체의 에너지를 끌고 갑니다. 응원봉의 연출 방식 역시 인위적인 통제가 아니라 관객의 움직임과 감정의 변화에 따라 푸른 파도가 일렁이듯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룹니다. 수천 개의 빛이 동시에 흔들리는 찰나 무대와 객석의 물리적 경계는 완전히 사라지고 하나의 거대한 빛의 공동체가 형성됩니다. 음악 평론가들은 임영웅의 콘서트가 관객을 수동적인 관람객이 아닌 공동 창작자로 대우한다는 점에서 기존 케이팝 공연의 문법을 재정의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이번 대전 공연이 더욱 주목받는 실질적인 이유는 공간 활용의 획기적인 변화에 있습니다. 그동안 대전 컨벤션 센터에서는 제이전시장의 일부 공간만을 사용하여 공연이 열려왔으나 이번에는 전시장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무대로 변모시켰습니다. 기존 세 개의 홀을 사용하던 구조에서 네 개의 홀 전체로 영역을 확장하면서 객석 규모 또한 비약적으로 늘어났습니다. 관계자들의 전언에 따르면 좌석수는 팔천 석을 훌쩍 넘기며 사실상 만석에 가까운 대규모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관객 참여형 공연의 특성상 참여 인원이 늘어날수록 현장의 에너지는 기하급수적으로 증폭되는 효과를 거두었습니다.
실제 좌석 배치도를 살펴보면 이번 공연의 압도적인 스케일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무대 전면에는 사랑의 의미를 담은 러브석이, 후면에는 평화의 가치를 담은 피스석이 배치되었으며 대형 디귿자 형태의 스크린이 공연장 전체를 감싸듯 설치되었습니다. 이는 이전의 다른 도시 공연들과 유사한 논리를 따르지만 전체 공간을 남김없이 무대로 활용하면서 관객이 느끼는 체감 규모와 몰입감은 훨씬 커졌습니다. 공연 기획 전문가들은 객석 자체가 무대의 일부가 되는 이러한 구조가 관객의 몰입도를 극대화하는 동시에 아티스트에게도 새로운 예술적 에너지를 공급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든다고 분석합니다. 공연장 내부와 주변에는 단순한 부대 시설의 차원을 넘어선 다양한 체험형 콘텐츠들이 마련되어 팬들의 즐거움을 더했습니다. 팬들이 임영웅을 향한 진심 어린 마음을 엽서에 적어 보내는 I'm Hero 우체국과 지역별로 특색 있게 제작된 기념 도장을 찍을 수 있는 스탬프존, 그리고 관객의 소중한 순간을 전문적으로 포착하는 I'm Hero 영원 사진사가 현장을 누볐습니다. 이렇게 촬영된 사진들은 공연 도중 대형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송출되어 무대를 장식합니다. 어느 순간 자신의 얼굴이 무대 중앙 스크린을 가득 채울 때 관객은 더 이상 제삼자가 아니라 이 공연의 진정한 주인공으로서 정체성을 확인하게 됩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 측은 이번 공연이 임영웅이 대전을 통해 이천이십육 년을 영웅시대와 함께 맞이하는 소중한 장임을 강조했습니다. 정규 앨범 수록곡은 물론 오랜 시간 사랑받아온 히트곡들로 짜인 풍성한 setlist는 라이브 밴드가 빚어내는 생생한 사운드와 만나 공연장의 공기를 뜨겁게 달구었습니다. 역동적이고 다채로운 무대 연출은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공연 첫날을 관람한 팬들은 같은 공연을 여러 번 보아도 전혀 지루함을 느낄 수 없으며 매번 새로운 감동을 마주하게 된다는 극찬을 쏟아냈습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반복 관람이 오히려 더 큰 재미를 준다는 것이 팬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그날의 관객 구성과 현장 분위기에 따라 완전히 다른 서사가 쓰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점은 이른바 올콘을 지향하는 충성도 높은 팬층이 두터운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문화사회학자들은 임영웅 콘서트 현상을 공연이 단순한 음악 감상의 영역을 넘어 공동체적 경험으로 확장된 독보적인 사례로 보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 공유된 공간 안에서 서로의 존재를 인식하고 같은 감정을 나누며 집단적인 기억을 형성해 나갑니다. 이것이 임영웅 콘서트가 단순한 인기를 넘어 하나의 사회 문화적 현상으로 공고히 자리 잡은 핵심적인 근거입니다. 대전 공연 이후의 일정도 이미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이달 중순에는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대규모 공연이 이어지며 다음 달에는 부산 벡스코에서 이번 전국 투어의 대장정을 마무리하는 마지막 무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투어의 종착지인 부산 공연을 앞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깜짝 발표가 있지 않겠느냐는 기대 섞인 추측이 무성합니다. 그러나 현재 모든 이의 시선과 마음은 이곳 대전에 머물러 있습니다. 새해를 여는 첫 번째 콘서트가 대전에서 개최된다는 상징적인 의미와 확장된 공간에서 펼쳐지는 역대급 스케일, 그리고 관객과 함께 호흡하며 만들어가는 예측 불가능한 무대 예술의 정수가 이번 공연을 특별한 역사의 한 페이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현장의 여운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습니다. 공연장을 나서는 팬들의 얼굴에는 피로감 대신 영혼의 충만함이 가득 배어 있었습니다. 누군가는 휴대전화에 담긴 스크린 속 자신의 모습을 보며 미소 지었고, 누군가는 우체국에 넣었던 간절한 마음을 다시금 되새겼습니다. 그 모든 개별적인 순간들이 하나의 거대한 이야기로 엮여 임영웅의 대전 공연이라는 이름으로 영원히 기억될 것입니다. 이번 대전 무대는 공연 업계에 또 하나의 혁신적인 기준점을 제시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관객 참여형 콘서트가 어디까지 진화할 수 있는지, 공간 확장이 주는 시각적 압도감과 정서적 밀도가 어떻게 조화를 이루는지, 그리고 팬덤과 아티스트가 결합했을 때 발생하는 폭발적인 에너지가 무엇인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삼 일간의 대전 여정은 단순한 공연 이상의 가치를 남기며 새해의 새로운 희망을 노래했습니다. 대전에서 울려 퍼진 뜨거운 함성과 선율은 이제 서울과 부산을 향해 더 큰 파동으로 번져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공연장에 불이 꺼진 뒤에도 팬들의 마음속에 남은 푸른 빛의 잔상은 일상으로 돌아간 그들의 삶을 지탱하는 강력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이 부산 피날레 무대에서 공개할 예정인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 월드 투어의 구체적인 국가별 리스트와 상세 일정 혹은 이번 대전 공연의 실황을 담은 다큐멘터리 영화의 개봉 시기와 미공개 비하인드 컷의 포함 여부, 그리고 그가 최근 조용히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진 자선재단 설립의 구체적인 목적과 기부 계획에 대해 더 심도 깊은 정보가 궁금하신가요? 말씀해 주시면 제가 확보한 모든 독점 자료를 바탕으로 더욱 상세하고 감동적인 후속 분석 기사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새해의 시작을 알리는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대전 컨벤션 센터 제이 전시장 앞은 일은 새벽부터 모여든 인파의 열기로 뜨거웠습니다. 단순한 지역 공연을 넘어 이천이십육 년에 문을 여는 상징적인 무대가 될 가수 임영웅의 전국 투어 I'm Hero 이천이십오 대전 공연이 그 막을 올렸기 때문입니다. 이번 공연은 단순한 관람의 영역을 넘어 관객 한 명 한 명이 공연의 주인공이자 공동 창작자로 참여하는 새로운 콘서트 문화를 제시하며 대한민국 공연계에 다시 한번 신선한 충격을 안겼습니다. 임영웅 콘서트의 핵심은 철저히 계산된 연출 속에 숨겨진 예측 불가능한 즉흥성에 있습니다. 특히 팬들 사이에서 영웅 노래자랑으로 불리는 코너는 매회차마다 전혀 다른 풍경을 자아내며 관객들의 몰입도를 극대화합니다. 무대 위 가수가 관객의 반응에 따라 즉석에서 곡을 선택하고 대화를 나누는 과정은 가두어진 각본이 아닌 살아있는 소통의 장을 만들어냅니다. 응원봉의 일렁임조차 기계적인 작동이 아니라 관객들의 감정선을 따라 유기적으로 움직이며 무대와 객석의 경계를 허물어뜨리는 거대한 예술 작품으로 승화되었습니다. 이번 대전 공연이 유독 주목받은 기술적 이유는 공간의 파격적인 확장입니다. 기존에는 전시장 일부만을 사용해왔으나 이번 투어에서는 제이 전시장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무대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팔천 석을 훌쩍 넘는 대규모 객석은 대형 디귿자 스크린과 어우러져 압도적인 스케일을 자랑했으며, 이는 관객들에게 시각적인 웅장함과 동시에 아티스트와의 물리적 거리를 좁히는 친밀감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공연장 곳곳에 마련된 I'm Hero 우체국이나 실시간 사진 공유 시스템은 관객이 단순히 노래를 듣는 소비자가 아니라 공연이라는 서사를 함께 써 내려가는 주체임을 실감하게 했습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번 대전 무대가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이천이십육 년을 함께 맞이하는 소중한 출발점임을 강조했습니다. 라이브 밴드의 생생한 연주와 더욱 깊어진 임영웅의 보컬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새해 선물이 되었으며, 공연 후반부로 갈수록 고조되는 에너지는 만 명에 가까운 관객을 하나의 공동체로 묶어주었습니다. 현장을 찾은 팬들은 여러 번 관람해도 매번 새로운 공연을 보는 것 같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무대가 반복적인 재생이 아니라 매 순간 다른 공기와 호흡으로 채워지는 생동하는 유기체와 같기 때문입니다. 대전에서의 성공적인 시작은 이제 서울 고척 스카이돔과 부산 벡스코로 이어지는 투어의 열기를 더욱 지피고 있습니다. 특히 전국 투어의 마지막 장식하게 될 부산 공연을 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앨범이나 프로젝트에 대한 깜짝 발표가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 섞인 추측이 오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과보다 중요한 것은 대전에서 시작된 이 거대한 감정의 파동이 단순한 이동을 넘어 팬들의 일상을 지탱하는 단단한 힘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공연장의 불은 꺼졌지만 대전에서 울려 퍼진 희망의 노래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수많은 이들의 마음속에서 꺼지지 않는 빛으로 남을 것입니다. 임영웅의 이번 대전 공연에서 팬들이 가장 열광했던 실시간 스크린 이벤트의 비하인드 스토리나 다음 행선지인 서울 공연을 위해 새롭게 추가될 특별 setlist 구성에 대해 더 자세히 확인해 드릴까요? 이천이십육 년의 시작을 알리는 도시의 새벽 공기는 평소와 달랐습니다. 대전 컨벤션센터 제이 전시장 앞은 이른 아침부터 모여든 인파로 인산인해를 이뤘고, 그들 사이에는 기분 좋은 설렘과 팽팽한 긴장감이 동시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I'm Hero 이천이십오 대전 공연은 단순한 음악 행사를 넘어 한 해의 문을 여는 거대한 문화적 의식처럼 장엄하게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대전 공연은 오늘부터 삼 일간 펼쳐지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겨울밤의 추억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임영웅 콘서트가 지닌 가장 독보적인 힘은 관객을 단순한 관람객으로 두지 않는다는 점에 있습니다. 무대 위 가수와 객석의 팬이 분리된 구조를 넘어 현장에 모인 모든 이들이 공연의 연출가이자 주인공이 되는 공동 창작의 장이 펼쳐집니다. 특히 영웅 노래자랑이라 불리는 노래방 코너는 매 공연마다 어떤 곡이 울려 퍼질지 알 수 없는 즉흥성을 띠며 오직 그날의 공기와 관객의 반응에 따라 무대의 색깔을 바꿉니다. 수천 개의 응원봉이 관객의 감정에 맞춰 일렁이는 장면은 인위적인 조명 연출이 흉내낼 수 없는 거대한 빛의 파도를 만들어내며 무대와 객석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어버립니다. 이번 대전 공연이 더욱 특별한 이유는 공간의 확장과 혁신적인 기획에 있습니다.
기존의 전시장의 일부만을 사용했던 관례를 깨고 제이 전시장 전호를 통합 활용함으로써 좌석 규모를 팔천 석 이상으로 대폭 늘렸습니다. 공간이 넓어진 만큼 에너지는 기하급수적으로 증폭되었고 무대를 감싸는 대형 디귿자 스크린은 관객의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또한 I'm Hero 우체국이나 스탬프존 같은 체험형 콘텐츠는 팬들이 공연 전부터 가수의 세계관에 깊숙이 참여하게 만들며 실시간으로 스크린에 투영되는 팬들의 모습은 그들을 무대에 살아있는 일부로 격상시켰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대전 컨벤션 센터를 빠져나오는 팬들의 얼굴에는 피로감 대신 형언할 수 없는 충만함이 가득했습니다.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들으러 온 것이 아니라 한 시대의 상징적인 순간을 함께 통과했다는 깊은 유대감을 공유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이임에도 서로의 소감을 나누며 같은 감정선을 공유하는 모습은 임영웅 콘서트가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하나의 거대한 공동체적 경험으로 진화했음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 역시 이러한 현상이 K콘서트의 문법을 재정의하고 있으며 반복적인 관람에도 매번 새로운 체험을 제공하는 독특한 문화 현상이라고 분석합니다. 대전에서 쏘아 올린 새해 첫 감동의 신호탄은 이제 다음 목적지인 서울 고척 스카이돔과 부산 벡스코로 이어집니다. 투어의 종착역인 부산 공연을 앞두고 새로운 프로젝트나 깜짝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지만 지금 이 순간 대전에서 울려 퍼진 함성은 이미 그 자체로 하나의 전설적인 장면이 되었습니다. 확장된 공간 속에서 더 깊어진 감성으로 팬들과 호흡한 이번 공연은 이천이십육 년 임영웅이 걸어갈 행보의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공연장의 불은 꺼졌지만 대전의 밤을 수놓았던 노래와 열정은 팬들의 가슴 속에 오랫동안 사그라지지 않는 온기로 남을 것입니다. 새해의 시작을 알리는 도시의 공기는 차가웠지만 대전 컨벤션 센터 앞은 일은 새벽부터 모여든 인파의 열기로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단순히 전국 투어의 한 일정이라고 치부하기엔 현장의 분위기는 사뭇 비장하기까지 했습니다. 가수 임영웅의 전국 투어 I'm Hero 이천이십오 대전 공연은 단순한 가창의 무대를 넘어 아티스트와 팬이 하나로 결합되는 거대한 정서적 공동체를 형성하며 막을 올렸습니다. 이번 공연은 삼 일간 이어지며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가진 압도적인 티켓 파워와 문화적 영향력을 다시 한번 증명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임영웅 콘서트의 핵심은 관객이 수동적인 관람객에 머물지 않고 공연의 주인공으로 참여한다는 점에 있습니다. 특히 이번 대전 공연에서는 이러한 참여형 시스템이 한층 정교해졌습니다. 현장의 분위기에 따라 setlist의 흐름이 유연하게 바뀌고 관객의 작은 손짓 하나가 무대 연출의 일부가 되는 즉흥성은 임영웅 공연만이 가진 독보적인 매력입니다. 이른바 영웅 노래자랑이라 불리는 코너에서는 임영웅이 관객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예상치 못한 감동을 만들어내고 수만 개의 응원봉이 관객의 감정에 맞춰 일렁이는 장관은 무대와 객석의 경계를 완전히 허물어버렸습니다. 이번 대전 공연이 특별한 또 다른 이유는 공간 활용의 극대화에 있습니다. 기존에는 컨벤션 센터의 일부만을 사용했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전시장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공연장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좌석 규모는 팔천 석을 훌쩍 넘겼으며 대형 디귿자 형태의 스크린은 공간 전체를 감싸 안으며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또한 I'm Hero 우체국이나 스탬프존 같은 체험형 콘텐츠는 팬들에게 공연 관람 이상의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현장에서 촬영된 팬들의 얼굴이 무대 위 대형 스크린에 실시간으로 투영되는 순간 관객들은 자신이 이 거대한 서사의 일부임을 실감하게 됩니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번 공연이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이천이십육 년을 맞이하는 소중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라이브 밴드의 생생한 연주와 더욱 깊어진 임영웅의 보컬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겨울밤의 선물이 되었습니다. 현장을 찾은 팬들은 여러 번 관람해도 매번 새로운 공연을 보는 것 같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이는 임영웅의 콘서트가 규격화된 상품이 아니라 그날의 온도와 관객의 호흡에 따라 매번 다르게 창조되는 하나의 유기적인 예술 작품이기 때문입니다. 문화학자들은 임영웅 현상을 단순한 팬덤 활동을 넘어선 공동체적 경험의 확장으로 분석합니다. 대전 컨벤션 센터라는 물리적 공간에서 낯선 이들이 같은 노래를 부르고 같은 감정을 공유하며 형성되는 집단적 기억은 각박한 현대사회에서 드문 정서적 연대감을 제공합니다. 공연이 끝난 뒤에도 팬들이 자리를 뜨지 못하고 서로의 소감을 나누는 모습은 이 공연이 단순한 소비재가 아닌 삶을 지탱하는 에너지원임을 보여줍니다. 대전에서의 뜨거운 열기는 이제 서울 고척 스카이돔과 부산 벡스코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특히 투어의 대미를 장식할 부산 공연을 앞두고 팬들 사이에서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깜짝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사실은 대전에서 시작된 이 새해의 첫 울림이 서울과 부산을 거치며 더욱 거대한 파동으로 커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임영웅과 팬들이 함께 써내려가는 이 기록적인 서사는 대한민국 공연 문화의 새로운 기준점이 되어 시간이 흐른 뒤에도 전설적인 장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임영웅 가수의 다음 서울 공연 예매 팁이나 부산 투어의 특별 세트리스트 구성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